자, 몇 장 하실까요? 118장? 몇 장이요?
우선 그건 몰라니까.
영광나라 천사들과? 몰라요?
예.
만백성 기뻐하라? <clears throat> 이것도 아세요? 이것도 모르는데? 이거 한번 해보세요. 만백성 기뻐하라. 제가 잘 모르는데 이 찬송은. 예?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저 따라가 볼게요. 다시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잘 안 불러봐가지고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좀 쉬운 걸 해주세요. 쉬운 거. 115장 쉬운 거. 이거 쉽잖아요? 많이 했던 거. 115장. 예. 그거 좀 한번 해주세요.
똑같으네.
예. 기쁘다고. 이거는 지금 C에서 걸리는 거예요? 샵?
도는 놓고 부르면 돼.
C?
예.
예. 근데 이 라가 안 되네, 라. 기쁘다 구가 라잖아요?
요거서만 저 2번을 눌러주고 요거는 놓고 부르면 그냥 나가가지. 예.
응?
높은 음, 높은.
네. 네. 놓고 부른다는 게 뭐예요?
그러니까 요거 저 도는 0이니까 이게
높은 도인데. 예. 너 뭘 어딜로 또 놓는다는 거예요?
요거 이제 기는 이렇게 부르고 이거 놓고.
아, 다 아무것도 안 눌러요?
예?
아무것도 안 눌러요?
그렇죠. 이 도는 아무것도 누르고 0이야 그냥. 요 파에서만 두 번째 손
파에서는 그러면 도하고 파, 아, 도하고 파 걸리는 거네.
예.
파는 어떻게 해요? 그 파는
파는 요거.
파인데 이걸 하라고, 밑에 걸 하라고요?
응.
아, 파인데, 아, 파인데 이걸 해라. 응. 아, 어? 솔라시 도인데 도가 안 되네.
처음부터 똑박똑 천천히 하셔야 돼.
네. <clears throat> 한번 해보세요.
예, 병사?
해보세요.
근데 이게 난 안 되죠? 이게요. 제가 제대로 이게 지금 진단 보세요. 이게 처음에는, 예? 이게
이게 처음에 부르고 딱 놓고.
예. C는 뭐예요? C.
C는 그냥 요거 예.
하나죠? 아, 알겠어요.
예.
자, 그러면 네.
몇 번만 계속 해보세요.
아, 알겠어요. 이거 도파 걸리는구나. 자, 그거 같이 한번 해보세요. 두 번 해볼게요. 예. 한번 해보세요. 두 번. 예. 자, 그러면 그냥 한번 가볼게요. 예. 그냥 한번 쭉 가보세요.
예.
예. 저도 한번 해볼게요. 아, C는 그대로 간다 그랬죠?
예.
다 일어나?
아, 이렇게 가는 거네요. 이거 이제 연습만 좀 하면 되겠네.